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 오늘은 그동안에 이제 보이차를 가지고 제가 시리즈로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렸는데, 제가 지난주에는 생강하고 계피를 이렇게 블렌딩하고 보여드렸잖아요. 이번에는 제가 이제 새로 나온 저의 작두콩차예요.
네. 네. 작두콩차.
작두콩차, 네, 작두콩차도 이렇게 있고 한방차도 이렇게 나왔습니다.
네, 티백으로 해서 만드신 건가 보죠?
네, 누구나 쉽게 간편하게 드실 수 있도록 이렇게 제가 티백으로 만들었어요.
네. 예.
그래서 오늘은 보이차에다가 티백 작두콩차를 한번 블렌딩을 해서 한번 먹어볼게요.
아, 보이 작두콩차네요. 예.
네, 보이 작두콩차예요.
아, 네.
왜냐하면 기관지 때문에 너무 걱정들이 많잖아요, 지금.
네.
그리고 요즘에 감기가 굉장히 심해갖고 몸살 감기, 목으로 인해서 많이 고생을 하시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그냥 집에 있는 보이 숙차들이 대부분 많아요, 생차보다는.
네. 네.
숙차는 숙차만 혼자 드시는 것보다 이렇게 숙차를 우려가지고요.
예.
여기다가 제가 네네, 숙차를 넣었어요.
지금 숙차를 지금 넣으신 거죠, 이 안에다? 예. 예.
이렇게 숙차를 넣은 상태에서 그냥 이렇게 우렸어요. 우려가지고 따르실 때 이렇게 높이 따르시는 이유가 있어요. 물을 높이 따른 이유는 산소를 많이 만들기 위해서 물을 높이 따르는 거예요.
네. 음, 물속에 산소를 더 공급해 주려고 위해서 높게 따른 거네요.
네네, 네, 네.
예.
그래서 이번에 이렇게 나왔잖아요. 이렇게 작두콩을 갖고 기관지를 좋아서 제 거 1일 3차 이렇게 뭐 선엽차에서 1일 3차 이 모양이에요.
작두콩, 예. 예.
이게 선엽차를 갖고 여기다 이렇게 넣어서 그냥 간단하게 드시면 될 것 같아요.
음, 네.
굉장히 향이 좋아요. 향 한번 맡아보세요.
음, 향이 좋네요. 진하고, 예.
향이 좋죠? 예, 굉장히 진하죠. 이거를 그냥 일반 법제법으로 만든 게 아니라 제가 수제로 저만의 비법을 갖고 만들었던 차예요.
네. 네.
예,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냥 이렇게 편안하게 누구나 드실 수 있어요. 이거는 부담스럽지 않은 차예요.
네. 작두콩이 비염에도 좋고, 아토피에도 좋고, 뭐, 이렇게,
그렇죠. 그리고 위장에도 좋아요.
위장에도 좋고요.
네.
예.
또 어떤 분들은 심혈관에 좋다고 많이들 그렇게 하시잖아요.
네.
굉장히 작두콩이 옛날 문헌에 보면 많이 이렇게 나와 있고, 제 거 네이버 스토어에 보면 작두콩에 대한 유래 그런 설명까지도 잘 올려놨습니다.
네. 네.
네.
작두콩 요즘 많이 드시더라고요.
네네.
작두콩 차를.
제가 작두콩차를 한번 이제 우려서 따라 보겠습니다.
네.
자, 이렇게 제가 높이 따르잖아요. 이렇게 높이 따른 이유는 산소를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높이 따르고 물의 입자를 이렇게 부수는 거예요.
예.
이렇게 하다 보면 물의 거품도 많이 올라오죠.
네. 네.
자, 한번 드셔보세요.
네, 네, 알겠습니다.
작두보이차입니다. 전혀 다른 맛이 나네요.
예.
오, 맛있어요.
예, 맛있네요. 예. 예.
제가 만들었는데 정말 <laughs> 맛있는 것 같아요.
예.
제가 처음에 <laughs> 유튜브 이렇게 촬영하면서 제가 이렇게 막 적극적으로 한 적은 없는데 <laughs> 굉장히 제 얼굴 보이시죠?
<laughs> 예.
굉장히 맛있어요.
예. 진하고 좋네요. 향이.
향기로워요. 그리고 아이들이 이렇게 집에 있는 보이차랑 이렇게 같이 먹으면 좋을 것 같아요.
예, 네. 음, 그러니까 보이차하고 이렇게 작두콩하고 진하게 돼서.
예, 보이차를 그냥 단순히 보이차로만 드시면 좀 여러분들 걱정 많이 하잖아요.
어,
이거 보이차 좀 집에 있는데 이거 좀 어쩐지 모르겠다 막 걱정하신 분들 되게 많은데 정말 맛있어요.
네. 네. 네, 맛있습니다. 예, 진하고.
네, 이렇게 해서 제가 마지막에 한 번 더 따라 볼게요. 이렇게 산소를 많이 넣어서 입자를 부숴서 차를 이렇게 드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자, 여기 한 잔 더 드리겠습니다. 잔은 너무 크게 많이 따르시지 마시고요.
예.
이렇게 딱 먹을 만큼만 따르시면 돼요. 그래야 따뜻한 상태에서 차를 드셔야 돼.
예, 알겠습니다.
몸에 따뜻한 열기, 온도, 그 다음에 영양 성분이 따뜻했을 때 잘 용해가 돼서 몸속에 세포까지 이렇게 침투가 잘 되기 때문에 따뜻하게 해서 드세요.
네. 예.
그래서 우리나라 차가 굉장히 경쟁력이 좋아요.
네, 그렇죠.
예, 이제 작두콩과 보이차를 이렇게 블렌딩한 것까지 보여드렸습니다.
예.
겨울 감기 조심하시고 건강하세요.
예, 건강하세요.